자, 여기서 슈곰을 원한다고, 예, 말씀이 들었어요. 슈곰을 원하신다고 유리님이 말씀하셨어요. 야바의 검색타 좋아. 아, 요거 뭔가 조합 좋은데? 조합 사이즈 좋은데? 자, 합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슈곰이 나오게 될지. 하나,
거기 너 춤출까?
둘, 셋. 자, 슈곰을 향해 달려갑시다.
크다 커, 진짜 크네.
어? 슈곰이랑 똑같이 생겼다. 자, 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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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 야, 이거 슈곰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슈곰 아닙니까? 제가 숫자를 못 읽어서 이거 곰돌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이거, 곰돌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얀색에다가 이거 슈곰 아니에요? 자, 글씨를 못 읽어서. 곰돌이 같이 생겼는데, 이거? 곰돌이 아닙니까? 아닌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뚜기라고요? 예, 오뚜기 요거 하이바 보조 옵션 변경 달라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이바 보조 옵션 변경까지 이어서 바로바로 이어서 가봅시다. 자, 하이바와, 예, 요거 근데 하이바 보조 옵션 바꾸는데 보람상전이 어서오시고. 유리야, 이거 유전되면 어떡하냐, 이거? 이거 유전필 나는데, 이거? 이거 유전필인데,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아, 이거 유전인데, 이거 유전필 나는데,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과연 어떤 보조 옵션이 나오게 될지. 뽀로롱, 뽀로로롱, 뽀로로롱. 자, 공방. 자, 공방. 자, 일단은 공방 나이스. 공방 나이스인데.
Nuclear launch detected.
공방 나이스인데, 잠시만요. 자, 공방이 중복인지 아닌지 확인 한번 들어가 보세요. 공방 나이스고. 자, 힐링. 일단 보드. 보드밖에 없고. 자, 공방 나이스. 공방 나이스지. 야, 공방이 안 좋다고? 공방 누가 안 좋대? 잠깐만, 야, 공방. 그래요. 근데 일단은 없잖아. 일단은 없잖아요. 아이, 일단 없는 거고 공방이면 일단 좋잖아. 아이, 그래도 공방 나이스. 아이, 공방 나이스. 저, 아이, 하이바이 공방 아니. 아, 13비 한분 계셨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분, 예, 창자 모임님 짱. 아이, 창자 모임 짱. 아, 예, 창자 모임님, 예, 말씀 맞습니다. 예. 근데 이분, 자, 주의, 자, 창자 모임님, 이분은 스프리 두 개밖에 없으세요. 예. 아, 그래요? 예. 창자 모임님이 짱이십니다. 예. 예, 창자 모임, 예, 짱이시네요. 예. 짱이시네요. 예. 너님 짱, 예, 너님 짱, 너님.